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인 수면무호흡증 자가진단법과 생명을 구하는 대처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혹시 밤에 잠들어 계시는 남편이나 아내가 갑자기 숨소리가 멎어서 깜짝 놀라 깨워본 적 있으시죠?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아파서 어르신들끼리 모이면 잠이 보약인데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하소연하셨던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. 사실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수면무호흡증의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삼십 퍼센트가 이 질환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이 자신이 수면무호흡증인지 모르고 지낸다는 점입니다. 지금부터 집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밤에 코를 심하게 곤다면 의심해 보세요. 단순한 코골이가 아니라 옆에서 들어도 깜짝 놀랄 정도로 큰 소리가 난다면 위험 신호입니다. 두 번째,